오늘의 오오티디.
어, 디, 디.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수고했어요.
정말 알찬 이틀을 보내고 오늘은 마지막 교토를 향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이도, 이도스지송.
우메다역으로 갔다가 교토로 가겠습니다. 교토, 교토, 교토로 가고 있습니다. 우메다역에서 교토 갈 때 일단 한큐 라인에서 일 번 플랫폼, 그리고 급행을 타셔야 합니다. 급행. 급행을 타고 가는 게 조금 더 빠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빨리 와서 자리를 선점하셔서 앉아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라시야마 도착! 확실히 오사카랑 느낌이 조금 다른 게 조금 분위기가 엄청 한적하고 peaceful하네요. 오늘은 덮밥, 덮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라시야마에서 맛있는 덮밥.
저 티비에 나와요? 이거 무슨 방송국이에요?
자, 아, 예.
케이비에스예요?
여기 제이는 노는게 제일 좋아.
제이의 제이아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뭐야.
야,
아빠 왔어야 안 왔어야 돼?
왔어야지. 교토의 풍경이 엄청, 엄청 이쁘네. 엄청 이, 이 한적함과 와, 이 산봐, 이 색깔.
안 보이네.
야, 여기 이제 기모노 체험 곧 할 건데 기모노 체험을 하면 정말 이쁘겠다. 아라시야마에서는 안 하고 저기 산넨자카랑 니넨자카 거기 그쪽으로 가서 할 겁니다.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 합니다. 웨이팅이 많을 거라서. 교토 덮밥 초지로.
초지로가 뭐야?
초지로 아니야? 이거 키주로, 키주로.
키주로?
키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비주얼은 이게 더 좋아 보여.
이게 갈비, 그리고 이게 무슨 라운드 스테이크라는데 sirloin도 있는데 sirloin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이건 대짜입니다. 대짜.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쪽에서
하나 모습.
나 그 아라시야마랑 이라샤이마생이랑 헷갈려.
음. 아, 그, 그럴 수 있어. 아라시마세. 음, 이쁘네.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았고 사진 찍기가 좀 힘드네.
와, 교토 아라시야마 쪽인데 진짜 이제 한 시쯤 됐는데 일단 식당에는 웨이팅 기본이고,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Hello. 교토에서 기모노 대여를 했습니다. 예빈이 이쁘지?
아니야, 아줌마 같아. 늙어 보여.
아, 이쁘구만. 여기는 도로 자체가 엄청 이쁘네요. 도로 자체가 엄청 이뻐. 하늘도 지금 너무 이쁘고. 여기서 사진을 찍고 이제 청수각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제 신발과 예빈이 신발은 너무 달라요.
보여줄까? 그거잖아.
제 신발은 나무, 여기는 폭신폭신.
쿠션.
예빈이가 나보고 오버하지 말래. 참나, 자기는 제일 편한 거 신고 있으면서.
뭐 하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 엄살 떨지 말라고 했지.
아, 여기 이쁘다.
제가, 제가 제 신발을 뺏어가고 자기가 자기 걸 줬어.
와, 나도 이거 신으면 계속 신겠다.
여자친구가 뺏어가고.
와, 이게 진짜 좋네. 와, 이거 완전 푹신푹신하네. 와, 와, 나도 이러면 이십 분, 삼십 분 걷겠다.
근데 막 못 걸을 정도는 아닌데.
그걸 계속 걸어봐. 아프다니까.
왜 얼마나 걸었다고 그러세요? 그 스타벅스 가, 갈 때, 갈 때도 그랬잖아.
아,
얼마 안 걸었는데. 여기는 마차하우스에 왔어요. 니넨자카 거리인데 저희는 마차를 별로 안 좋아해서 김치를 갖고 저 혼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마차 티라미수. 이게 제일 유명한 거래요. 뭔가 많이 서툴다. 카메라가 계속 흔들리네. 음, 네, 보이시요? 완전 마차 마차인데 오빠가 안 좋아하겠다. 음, 마차는 별로 안 센데? 근데 이 가루 때문에 기침이 나네?
자,
제가 먹어보는데
음. 나 말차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말차 맛이 별로 안 세서.
어, 맛있다.
근데 약간 쓴 맛 나. 그 말차, 그 녹차 가루 쓴 맛.
아, 근데 그렇게 세진 않아.
열. 어, 아니다.
여, 여기, 여기 좀 세.
아니, 가루가 세다니까, 위에 가루가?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안에 봐봐. 드디어 기요미즈데라 도착! 와, 오늘 사람이 으따 많네요. 으따게. 보면 장난 아닙니다. 엄청 많아요. 저녁에 오니까 엄청 예쁘네. 어, 당고.
안, 안 흘려도 되잖아.
어, 조심해서 먹어.
응.
자, 애들 먹어봐. 어쩜 이렇게 이쁠꼬? 편의점이랑 똑같나요?
Try. 근데 좀 조금 다른데 비슷해.
음, 훨씬 맛있어, 근데.
근데
Not bad.
나군.
아, 먹을만해.
진짜?
음, 괜찮은 것 같다.
난 이 간장 맛이 not bad인데
근데, 근데 이게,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소스가 없어지잖아?
그럼 맛있어?
근데 떡 맛이 엄청 맛있어.
소스 맛이 별로야. 조금 엄청 쫀득쫀득해.
응, 진짜 맛있다.
너는 밤.
여기는 밤입니다, 밤.
야사카.
야사카십니다.
제가 도전해볼 거.
뽑기. 뽑기.
도전.
나는 이거, 이거, 이거 셋 중에 아무거나.
진짜? 이거 귀여운데 나 같지 않아?
응, 그것도 귀여운데 내가 들고 다니긴 좀 그래.
<laughs> 왜? 조금 쪼그라지. 이건 실패할 게 많은데.
괜찮아. 예빈이가 해볼까?
아니, 제발. 운 좋은 사나이잖아.
하나, 둘.
아, 아, 주황인데. 공주 나온다? 어, 성님?
예빈, 예빈이 나왔다.
아, 진짜?
예빈이다. 괜찮아, 괜찮아. 귀여워, 귀여워.
야, 무슨 말이.
하나 주는 거야?
First person.
아.
네, 내가 먼저.
아, 고, 고르는 거야? 뭐야?
빨리 빨리 하나 골라야 돼. 우리 하나밖에 안, 안 해갖고. 이것도 다 줘.
아, 근데 뭘 안.
뭐, 그냥.
Push, push, 제일 push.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귀엽다. 아, 텐동 막히네. 두 시간 기다려서 도착. 두 시간을 걸쳐 기다린 우리 텐동 마키노.
어?
세트 A, 세트 B, 소바 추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추.
쪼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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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잉. 우메다로 출발!
혼자면.
딸기 아이스크림 먹방. 와, 이게 인스타에서 엄청 핫하다 해서 사왔는데,
인스타에서 누가 핫하다 했어.
음, 여기 연유가 있네. 맛있다.
그리고 밀크티.
음,
자, 먹어보세요.
밀크티.
아직 안 먹어봤거든. 그 다음 뭐라고 말하려고 했어?
냄새가 일단 밀크티.
그냥 밀크티, 그냥 밀크티 맛이야. 맛있지 않아? 맛있지 않아?
맛있어.
<laughs> 연기하시나봐요. 연기 연습 좀 <laughs> 하셔야겠네.
밀크티.
그래, 밀크티를 사서 그 밀크티지.
Finish.
아니, 뭘 원한 거야, 밀크티. 물 사놓고 물. 이거.
보리차 피니시.
야, 그렇게 따지면 내가 샀던 딸기우유도 그냥 딸기우유 이거지.
맛있네.
<laughs> 아, 저것도 내가 다 먹겠네.
좋아요.
내가 이러니까 오빠 때문에 살쪄. 오빠 맨날 산 다음에 안 먹으니까 내가 다 먹잖아. 인사해 빨리.
피니시.
Hi.
Bye.
Bye.
<laughs> 그 일본의 마지막 만찬 아침 야키소바. 이게 유에프오면이고 이게 유부 컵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프오면
잘 섞어서 먹어.
음, 야키소바인데 음, 이거 미국에서 많이 먹은 컵라면인데
컵라면 미국에서 야키소바 컵라면 먹었어?
음, 있어. 맛있네. 그거랑 거의 똑같아.
응.
별 새로운 게 없어. 근데 조금 시큼해.
응.
그래서 사람들이
저것 때문이 아니야? 위에 뿌린 거?
음 모르겠어. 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 있어.
그래.
이게 맛있어.
그건 약간 우동 같은 거래.
음, 튀김우동 느낌?
응.
음,
어때? 우동이야?
튀김우동.
저거 안 넣어도 되겠어?
음. 국물만.
응?
음, 튀김우동.
똑같아?
맛있다. 음, 똑같다.
응.
마지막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일본 여행 끝.